안녕하십니까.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경기 우리은행과 케이비스타즈가 있는데 그거는 안 하고요. 오늘 축구 두 경기가 있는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첫 경기가 프랑크푸르트와 마인츠 05가 하는데 지금까지 프랑크푸르트는 21 득점과 그리고 18 실점을 했고 마인츠 05는 17 득점에 31 실점을 했습니다. 우선적으로 득점은 프랑크푸르트와 마인츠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마인츠 공과 선 11점, 프랑크푸르트가 18점인데 실점인데 이것도 비슷하고 봐요. 그리고 프랑크푸르트가 지금까지 최근 5경기 보니까 2승 2무 1패예요. 프랑크푸르트는 홈에서 마인츠 공호한테 압도적으로 이겼고요. 그리고 최근 두 경기는 마인츠 공호가 프랑크푸르트를 한번 이기고 비긴 거 하나 있고 1승 1무가 마인츠 공호인데 저는 이거는 무패 무패, 무승부하면 패, 둘 중에 하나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마인츠 공호가 이기지는 않다고 봐요. 둘 중에 무승부, 그리고 아니면은 패. 근데 저는 70%가 프랑크푸르트가 이긴다 생각하고 30%는 무로 생각하는데 우선적으로 제가 주력은 패로 잡을 것이고 칼리아리나 삼프도리아는 지금 25득점에 14실점을 했고 삼프도리아는 9득점에 20실점을 했어요. 네, 이거는 칼리아는 골도 많이 터뜨리지만 실점도 많이 한다는 거 좀 이상하죠. 그리고 삼프도리아는 지금까지 경기 중에 평균 1득점도 안 돼요. 9득점이니까. 그렇지만 삼프도리아는 칼리아리한테 2승 3무죠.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이거는 칼리아리가 이긴다고는 보지 못하겠어요. 저는 뭐 최소 무, 삼프도리아, 그냥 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승부. 뭐 생각보다 칼리아리랑 가까운데 저는 주력으로 무로 보는 것이 좋다. 삼프도리아가 최근 뭐 5경기가 칼리아리한테 좋지만 그래도 맞상대죠. 그렇지만 그래도 골이 9득점 실점 27점. 그래도 최소 방어를 했다는 거죠. 삼프도리아 보면은 그래도 무식하게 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최근 성적도 맞상대 성적도 그렇고 그건 저는 무승부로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서 프랑크푸르트 패 승, 그리고 삼프도리아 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우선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골이 많이 터집니다. 칼리아리가 25득점. 근데 칼리아리는 가끔 제가 하이라이트나 보면 말도 안 되게 져요. 말도 안 되게. 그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프랑크푸르트 무, 프랑크푸르트 승, 그리고 칼리아리 무 그쪽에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두 경기 간단하게 이렇게 걸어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지만 토토패밀리 지금 공개로 돌렸으니 한번 와서 들어오시고 토토와 함께도 같이 들어오셔서 저의 리더픽이나 뭐 그런 거 글로 분석도 많이 해주는데 같이 공유하면서 우리 이기는 경기 한번 해보자고요.